우리 예꿈 친구들 샬롬! 한 주간 건강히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가정 가운데서 예배의 시간 맞춰서 자리에 모인 우리 친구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환영해요. 이 시간 옆에 있는 가족들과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면서 사랑을 나누어 봐요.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친구들, 예수님도 우리 친구들처럼 어렸을 적에 말씀과 지혜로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시간 말씀 따라 믿음 따라 멋진 주의 어린이 함께 찬양할 건데 우리 선생님을 따라서 두구두구 한번 준비해 볼까요? 자, 준비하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다시 한번 힘차게 멋진 목소리로 함께 찬양해봐요. 나는야 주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멋진 걸작품이에요. 이 시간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의 멋진 모습을 남기기 위해서 사진을 찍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멋진 모습 한번 남겨볼 건데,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의 모습 볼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보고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우리 멋진 걸작품 한번 만들어봐요. 흙으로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찰칵찰칵 찰칵찰칵. 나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찰칵찰칵 찰칵찰칵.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멋져요. 이 시간 예수님 따라 콩콩콩 콩콩콩 힘차게 한번 뛰어봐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우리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다시 한번 힘차게 찬양해봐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 쿵쿵쿵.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힘차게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바다, 우주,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크고 신기한 사랑 다시 한번 힘차게 찬양해 볼게요. 우리 큰 목소리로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힘차게 뻗으면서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이 시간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 나의 사랑하는 하나님 예수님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날 사랑하시는 예수님, 주님을 사랑해요. 날 인도하시는 예수님, 주님을 찬양해요. 내 입으로 찬양, 내 맘으로 찬양, 예수님 기뻐하신 모습으로 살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변함없이 우리 예꿈 친구들과 선생님들, 각 가정을 지켜 돌보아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가스펠 프로젝트를 통해 엄마 아빠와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가 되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깨끗하지 못한 마음, 깨끗하지 못한 행동, 모든 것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을 날마다 닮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인한 모든 어려움을 지혜롭게 이겨내게 하시고 북한과 긴장된 관계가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점점 더워지는 날씨 속에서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 선교지에서 복음을 전하며 수고하시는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주님께서 친밀하게 돌보아 주시고 저희에게 도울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 마음속에 심겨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정이 말씀으로 세워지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진선미 전도사님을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됐나요? 다 같이 손성경 준비하고, 이것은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쪽쪽. 그리고 예수는 지혜와 키가 점점 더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습니다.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아멘.
샬롬! 예꿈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전도사님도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친구들 만나지 못해 전도사님은 너무 아쉬워요. 하지만 친구들이 가정에서 가스펠 프로젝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알아가고 있어서 참 기뻐요. 친구들, 가스펠 프로젝트 시작한 지 벌써 3주가 되었어요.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말씀 잘 읽고 있지요? 좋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는 친구들과 가정마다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하길 축복해요. 친구들, 전도사님 지금 퍼즐 맞추고 있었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퍼즐 맞춰볼까요?
자, 이 그림은 어디에 맞추면 좋을까요? 여기 위가 아니라고요? 아, 여기에 맞추면 되겠다고요? 와, 정말 맞았네요. 우리 친구들이 잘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이 조각은 어디에 맞추면 좋을까요? 아까 맞췄던 첫 번째 위로. 진짜 그러네요. 우와, 우리 친구들 퍼즐 정말 잘하네요. 자, 이 조각은 그럼 어디에 맞추면 좋을까요? 여기는 아니고 여기에 맞추면 된다고요? 우와, 정말 그러네요. 이야, 친구들이 도와줘서 금방금방 맞출 수가 있어요. 이제 마지막 한 조각만 붙이면 되겠어요. 그런데 어딨죠? 마지막 한 조각이 보이질 않아요. 어디 있을까? 친구들, 우리 성경 이야기 먼저 듣고 그리고 퍼즐 조각 찾아볼까요? 그래요. 우리 지난주에 말씀 기억나나요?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그리고 아브라함 할아버지에게 약속하셨던 지극히 높고 높으신 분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지극히 낮고 낮은 이 땅에 아기 예수님으로 태어나셨어요. 예수님은 마리아와 요셉 사이에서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나 12살이 되셨어요. 예수님의 어린 시절은 어떠셨을까요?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님을 찾고 계시네요. 예수님은 어디에 있을까요? 친구들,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성경 속으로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성경 속으로! 예수님은 점점 자라서 12살이 되셨어요. 예수님과 가족들은 나귀에 옷과 짐을 싣고 유월절을 지내러 예루살렘으로 갈 준비를 해요. 해마다 마리아와 요셉은 유월절을 지켰어요.
아버지, 유월절이 무슨 날이에요?
유월절은 아주 오래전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의 노예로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집트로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을 탈출시켜 준 날이야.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 해마다 유월절을 지킨단다. 예수야, 나귀에 먹을 음식 좀 실어주겠니?
네, 아버지.
예루살렘에 도착한 예수님과 마리아와 요셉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집으로 돌아갈 때가 되어 마리아와 요셉은 많은 사람과 함께 예루살렘을 떠나 나사렛으로 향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남아 계셨지요. 요셉과 마리아는 이 사실을 모른 채 친척들과 친구들과 함께 하루 종일 집을 향해 걷다가 저녁이 되었어요. 아이들이 모두 가족을 찾아갔지만 어디에도 예수님은 계시지 않았어요. 깜짝 놀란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을 찾으면서 다시 걸어온 길을 되돌아갔어요. 혹시 우리 아들 예수 보셨나요?
아니요. 돌아오는 길에는 보지 못했어요. 우리 예수를 보셨나요? 글쎄 기억이 잘 나질 않네요.
예수님은 어디에 계시는 걸까요? 예수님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알려주는 선생님들과 함께 계셨어요. 예수님은 선생님들과 하나님에 대해 물어보기도 하고
어린아이가 어떻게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을까?
선생님들의 물음에 대답도 하셨어요.
호호호, 아이의 대답이라니 정말 놀랍군요.
선생님들은 모두 예수님의 지혜로운 대답에 놀랐지요.
어린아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잘 알고 있다니 참 지혜롭군요.
마침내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을 찾았어요. 예수님과 떨어진 지 3일 만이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을 보고는 놀라서 말했지요.
예수야, 왜 우리를 놀라게 했니? 아빠와 내가 걱정하며 너를 찾아다녔단다. 전 괜찮아요. 왜 저를 찾으셨어요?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저의 아버지가 되시잖아요. 그래서 저의 아버지 집에 있었어요. 그걸 모르셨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의 대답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부모님께 순종하여 나사렛 집으로 돌아갔어요. 예수님은 키와 지혜가 자라가셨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셨고 예수님을 아는 모든 사람도 함께 기뻐했지요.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지요? 잃어버린 줄만 알았던 예수님을 마리아와 요셉은 찾았어요. 어디서 찾았지요?
맞아요. 성전에서 찾았어요. 성전에 계셨던 예수님은 놀란 마리아와 요셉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요. 하나님이 예수님의 하늘 아버지시니까 하늘 아버지 집인 성전에 계시는 것이 당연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비록 12살로 어렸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어린 예수님이 이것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비밀이 있어요. 그건 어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많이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말씀을 사랑하셨던 예수님이 말씀을 배우고 익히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신 거죠. 하나님의 계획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이에요. 말씀을 사랑하신 예수님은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가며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처럼 우리 친구들도 말씀을 사랑하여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친구들이 되길 축복해요. 친구들, 우리 예수님을 찾았으니까 마지막 퍼즐 조각도 찾아볼까요? 어디 있지요? 여기 있었어요. 퍼즐 조각을 이제 자기 자리에 붙여볼게요. 자, 이 자리에 쏙, 쏙쏙 붙였더니 와, 멋진 그림이 완성이 되었어요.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쏙 들어오셨을 때 멋진 그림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지혜롭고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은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 모두를 죄에서 구원할 계획을 이루게 하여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키와 지혜가 자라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살고 싶어요.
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님을 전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